반갑습니다. 산적굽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육즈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다름이 아니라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그렇게 손꼽아 기다리던 오프라인 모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매번 유튜브 영상으로 지 혼자 묵고 지 혼자 퍼마시고 지 혼자 즐겁고, 이놈 시국이 따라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. 너무나 죄송스럽습니다. 드디어, 진짜 드디어 우리 육즈비들과 만남을 추진하고자 합니다. 여태 저에게 주셨던 관심과 사랑 꼭 보답하고 싶습니다. 그렇게 뭐 차린 건 별로 없을 것 같고, 조촐하게 소 한 마리 잡아가 소주 한잔 합시다. 장소는 어디냐? 장소는 강원도 홍천 이곳 산채입니다. 신청 자격은 대한민국 남녀노소 누구나 할 거 없으나 단 만 19세 이상. 그럼 미성년자는 못 오나요? 아닙니다. 미성년자는 보호자 동반하에 신청이 가능합니다. 단 첩첩산중 산골 마을에 위치한 이 산채의 위치로 대중교통으로 접근하기가 쉽지 않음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, 3년 전 1차 정모 때도 유튜브 영상 컨텐츠를 제작을 했었거든요. 영상에 얼굴이 공개돼도 괜찮으신 분만 신청하여 주시기 바라며, 드레스 코드가 있습니다. 드레스 코드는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는데 그리 어렵지 않을 겁니다. 요 호피, 저처럼 호피 자켓이 됐던, 호피 티셔츠가 됐건, 뭐 호피 팔찌가 됐건, 뭐 어디든지 괜찮습니다. 최소 한 군데라도 호피가 존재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모집 인원은 30명이고요. 숙박까지는 제공하진 않습니다. 6월 4일 오후 2시부터 저녁 식사 때 시간까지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신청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. 꼭 누르셔서 작성해 주시면 신청 가능하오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